불만을 해소하는 안전밸브. 상대를 설득하려고 자기만 수다스럽게 떠드는 사람이 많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이야기하게 만들어라. 그들의 일이나 문제점에 대해서는 그들이 더 많이 안다. 그러니 질문을 하라. 그들에게 몇 마디라도 말하도록 하라. 그들과 의견이 다를 때는 중간에 말 참견을 하고 싶은 유혹이 생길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말라. 위험한 일이다. 그들은 할 말이 많기 때문에 당신에게 관심을 둘 리가 없다. 그러므로 마음을 활짝 열고 끈기 있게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 진지하게 들어라. 그리고 그들이 생각을 충분히 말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어라. 이런 방법이 과연 비즈니스에 도움이 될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자. 여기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한 판매 책임자의 이야기를 소개해 보기로 하겠다. 미국 최대 자동차 회사가 차 시트용 직물을 일 년치 주문하기 위해 협상을 벌이고 있었다. 세 군데 이름 있는 회사들이 견본을 제출했다. 이 직물들이 자동차 회사 중역의 검사를 거치면 각 공장 대표가 계약을 위한 최종적인 설명을 하기 위해 지정한 날에 회사에 나오도록 되어 있었다. 이 공장들 중 대표로 나온 G씨는 심한 후두염을 앓는 상태에서 그곳에 도착했다. 우리 광자에 나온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제 차례가 돌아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목소리가 나오지 않더군요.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회의가 열리는 방으로 안내된 저는 직물 담당 엔지니어, 구매 담당 에이전트, 영업부장, 그리고 그 회사의 사장과 얼굴을 마주보고 서게 되었습니다. 나는 똑바로 선 채 말을 해보려고 무척 애를 썼으나 목소리가 쉬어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는 종이에 여러분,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써서 테이블 주위에 앉아있는 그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회사 사장이 제가 대신 말해드리죠 하고 말하더니 제가 가져간 샘플을 꺼내 보이면서 그것에 대한 장점을 설명했습니다. 그 제품의 장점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더군요. 그리고 제 대신에 그 사장님은 토론에서 제가 취할 역할을 맡아서 해주었습니다. 제가 한 일이라곤 미소를 짓거나 고개를 끄덕이면서 제스처를 몇 가지 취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 재미난 토론으로 해서 저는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받은 주문 중에 가장 컸는데 오십만 야드 이상의 직물을 총액으로 약 일백육십만 달러나 팔게 되었던 것입니다. 목소리가 쉬지 않았더라면 아마 그 계약을 놓쳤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주문을 전적으로 잘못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말을 하도록 하면 때로는 큰 이득이 돌아온다는 사실을 우연히 발견한 셈입니다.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말하도록 하는 일은 사업상뿐만 아니라 가정생활에도 도움을 준다. 바바라 윌슨 부인과 그녀의 딸 로리는 서로 좋지 않은 사이로 지내고 있었다. 한때는 조용하고 싹싹한 성품을 지녔던 로리는 점점 더 사람들에게 비협조적이며 때로는 도전적인 십 대로 변했다. 윌슨 부인은 아이에게 훈계도 해보고 위협도 하고 벌을 주기도 했으나 소용이 없었다. 윌슨 부인은 강좌에 나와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어느 날 나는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로리는 제 말을 듣지도 않고 맡겨진 집안일도 하지 않은 채 친구를 만나러 나가버렸습니다. 그 애가 돌아왔을 때 저는 전에 수천 번이나 했던 것처럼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그럴 기운조차 없었습니다. 그저 그 애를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로리야, 도대체 너 왜 그러니? 라고 슬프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딸은 제 기분을 알아차리고는 조용한 목소리로 정말 알고 싶으세요? 하더군요. 고개를 끄덕이자 로리는 처음에는 망설이는 듯 하다가 내심을 다 털어놓더군요. 저는 그전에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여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항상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서 잔소리만 늘어놓았죠. 그 애가 자기의 생각, 감정, 느낌을 말하려고 하면 저는 그의 말을 가로막고 더 많은 잔소리를 퍼부었습니다. 로리가 제게 필요로 한 것은 잔소리 많은 엄마가 아니라 성숙해 가면서 겪는 혼란스러운 일에 대한 의논할 수 있고 무엇인 일이든 허물없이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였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그 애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조차도 제 말만 늘어놓았던 것입니다. 저는 아이의 말을 들어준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딸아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그 애도 자기 마음속에 있던 말을 하게 되어 우리 모녀 사이는 아주 좋아졌습니다. 그 애는 다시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아이가 되었습니다.
뉴욕 어느 신문의 경제란에 비범한 능력과 경험을 갖춘 사람을 구한다는 구인 광고가 크게 실렸다. 찰스 티 큐벨리스는 그 광고를 보고 서신을 보냈다. 며칠 후 그곳에서 인터뷰하자는 편지가 오자 큐벨리스는 가기 전에 월스트리트에 가서 그 회사를 창립한 사람에 대해 가능한 한 많은 조사를 했다. 인터뷰할 때 그는 이렇게 말했다. 기사와 같이 훌륭한 역사를 가진 회사를 알게 되어 영광입니다. 사장님께서는 이십팔 년 전에 책상 한 개와 속기사 한 명으로 이 사업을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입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초창기에 겪었던 어려움을 돌이켜보기를 좋아한다. 이 창업주도 예외가 아니었다. 그는 단돈 사백오십 달러와 독창적인 아이디어 하나만 가지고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오랫동안 이야기했다. 일요일, 공휴일도 없이 하루에 열두 시간 내지 열여섯 시간 동안 일하면서 시류와 조롱을 어떻게 이기고 결국 모든 역경을 극복한 끝에 오늘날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그에게 정보와 자문을 구하러 오는지 자세히 들려주었다. 그는 그러한 내력을 자랑스럽게 여겼다. 그에게는 그럴 권리가 있었고 굉장히 흐뭇한 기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러고 나더니 큐벨리스의 경력을 간단히 묻고는 부사장 한 사람을 불러 이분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사람인 것 같소 하고 말했다. 큐벨리스는 장차 자신의 고용주가 될 사람의 업적을 알기 위해 노력했던 것이다. 그는 상대방과 자신의 문제에 대해 관심을 보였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대부분의 말을 하게 함으로써 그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던 것이다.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에 거주하는 로이 G. 브래들리는 이와는 정반대 경우를 당했다. 자기 회사 영업직을 원하는 사람이 말하는 것을 그는 잠자코 들어주었다. 로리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 회사는 규모가 작은 중개인 회사여서 입원료 지원이나 의료보험 그리고 연금 등의 혜택이 없었습니다. 책임자는 각각 독자적으로 대리점을 운영합니다. 규모가 큰 경쟁 회사와는 달리 고객을 위한 광고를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안내장조차 없는 형편입니다. 리처드 프라이어는 우리가 원하던 타입의 경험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직원이 제일 먼저 그를 면담하면서 이 직업에 따르는 모든 부정적인 사실을 말해주었습니다.
프라이어가 제 사무실에 들어왔을 때는 약간 실망하는 기색이 엿보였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일함으로써 얻게 되는 이점을 그에게 한 가지 말해 주었는데 그것은 독자적인 영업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자영할 수 있다는 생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점에 대해 말하는 동안 그는 제 사무실에 처음 들어왔을 때 갖고 있던 부정적인 생각을 차츰 떨쳐버리더군요. 몇 번인가 스스로에게 이야기하면서 생각을 가다듬는 것 같았어요. 때때로 그의 생각에 덧붙여 몇 마디 더 해주고 싶은 마음도 들었는데 면담이 끝날 즈음에 우리 회사에서 일하고 싶은 확신을 가진 것 같았습니다. 저는 프라이어가 말하고 싶은 것을 다 말할 수 있도록 가만히 듣고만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속으로 입사할 것인지 말아야 할 것인지 냉정하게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그는 긍정적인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그를 채용했고 그는 우리 회사에서 뛰어난 인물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친구들까지도 우리가 하는 자랑에 귀를 기울이는 것보다는 자신들이 해낸 일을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법이다. 프랑스의 철학자 라 로슈푸코는 만일 당신이 적을 원한다면 친구를 능가하라. 그러나 친구를 원한다면 그가 당신을 능가할 수 있도록 해 주어라 고 말했다. 왜 이 말이 옳은 말일까? 우리가 능, 친구가 우리를 능가할 때 그들은 자기 중요감을 느끼지만 우리가 그들을 능가하면 그들은 혹은 그중 적어도 몇 명은 열등감과 질투심을 느끼기 때문이다. 뉴욕시의 미드타운 직업소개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카운슬러는 단연코 헨리에타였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런 것은 아니었다. 헨리에타가 직업소개소에서 일하게 된 처음 몇 달 동안 그녀에게는 친구가 한 사람도 없었다. 왜일까? 그녀는 자기가 한 소개, 새로운 고객과의 거래, 성취한 일에 대해 매일같이 자랑을 하고 다녔기 때문이다. 저는 일을 잘했고 이것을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헨리에타는 우리 강좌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러나 동료들은 저와 함께 기뻐하기는커녕 비난하는 것 같더군요. 저는 그들에게 사랑받기를 원했고 진심으로 친구가 되고 싶었습니다.
강좌에서 몇몇 제안을 배우고 나서 저에 대한 이야기를 덜하고 대신 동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죠. 그들에게도 자랑할 게 많이 있었고 제 자랑을 듣는 것보다 자기들이 이룬 성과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더 좋아하더군요. 이제는 이야기를 나눌 때 그들에게 즐거웠던 일을 이야기해 달라고 부탁하고 그들이 원할 때만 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원칙 육. 상대방으로 하여금 많은 이야기를 하게 하라. 여기까지.